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후보는 성평등한 대한민국. 저의 생애 첫 대통령 선거는 박지현 부위원장님은 이천십구 년 온 사회를 떠들썩하게
무려 칠천사백삼십일 분이 지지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반드시 전달하고 싶은 두 분의 지지 선언을 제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성폭력 피해 생존자입니다. 저는 이전에 성폭력 피해를 받고 여성가족부의 지원을 받아 재판을 해 승소했고 또 의료 지원을 받아 그나마 정상적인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너무나 두렵습니다. 지금도 성폭력 피해자들은 무고죄로 역고소 당할까봐 무서워서 신고를 하지 못합니다. 무고죄가 강화된다면 피해자들은 더욱더 아래로 묻혀가게 됩니다. 또 여성가족부가 사라져 지원받지 못하면 피해 회복조차 할 수 없어서 점점 여자들은 사라지게 됩니다. 여자도 사람입니다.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말이 됩니까? 왜 피해자가 대통령 후보가 된 공약 때문에 불안에 떨어야 합니까? 우리는 절대 이런 상황이 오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분의 이야기도 다르지 않습니다. 언니가 미혼모자 시설에 있습니다. 시설에서 이십 주 중에 식과 주를 해결하고 아기 기저귀, 분유 등을 지원받고 있는데 여성가족부가 폐지되면 저희 언니는 어디로 가게 되나요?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달라는 이 말이 제 마음 깊이 와닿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를 뽑느냐에 따라 우리 생존의 문제가 달렸습니다. 두 분의 이야기를 통해 윤석열 후보가 낸 공약이 얼마나 폭력적이었는지 저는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이번 선거처럼 여성 혐오가 전면으로 드러난 선거는 없었습니다. 대놓고 여성을 혐오하고 배제하며 유권자 취급도 않는 그런 국민의힘의 행태에 많이들 분노하셨습니다. 누구는 심지어 이십 대 여성이 아젠다 형성을 못한다고 말을 했죠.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 이공삼공 여성들의 지지 선언이, 오늘의 이 자리가 그의 말이 틀렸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에 모여주신 건 저쪽 당이 최악이라서 차악을 선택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최선을 위해서 이 자리에 모여주셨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재명 후보는 최선입니다. 저는 최선을 선택하기 위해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듣고 문제를 해결하고 공감하는 그런 후보이기에 이재명 후보를 선택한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믿어주셔서 그리고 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결코 틀리지 않았음을 일주일 후에 꼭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만 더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꼭 이깁시다!